T-98 전차는 현대 전장에서 강력한 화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 전투 차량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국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T-98 탱크는 강력한 장갑 방어력과 높은 기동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지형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군사 애호가들과 전차 마니아들에게는 상징적인 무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 전차 역사 속에서 비교되는 K1, K2 후표 전차와 마찬가지로 T-98은 전세계적으로 기술력과 전투력을 상징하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습니다. T98 탱크 영상은 전투 장면, 훈련 장면, 시가전 장면, 사막지형 훈련, 사막 훈련, 서원 기동 등 다양한 환경에서 찍히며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있으며 검색 키워드로는 T98 전차, T98 탱크, T98 무기, T98 전력, T98 군사력, 한국 전차, 러시아 전차, 중국 전차, 현대 전차, 최신 전차, 강력한 전차, 미래 전차, 실전 탱크, 기동 훈련, 사격 장면, 전차, 대포 전차, 장갑 전차, 포탑 전차, 엔진 전차, 속도 전차, 화력 전차, 성능 비교 전차, 리뷰 전차. 해설 전차 다큐멘터리 전차 군사 분석 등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T98 탱크는 전장에서 빠른 이동과 강력한 주포 성능으로 인해 많은 국가에서 연구와 분석의 대상이 되고 있으며 한국에서는 군사 유튜브 채널 밀리터리 방송 국방 관련 프로그램에서 자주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탱크 팬들에게는 T98의 포탑 회전 속도, 포신 안정화 시스템, 차체 구조 서스펜션 기술, 전자 장비, 전차 내부 구조, 전차 승무원 위치 무전 시스템, 사격 통제 장치, 방공 능력, 장갑 방호 수준 대전차 미사일 대응 시스템 등이 큰 관심사로 꼽힙니다. 한국에서 전차 관련 콘텐츠 를 찾는 시청자들은 보통 K2 후표와 비교 분석하거나 M1A2A 브람스 레오파르트 T90 T80 T70이 같은 3개의 명품 전차와 비교하며 T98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알고 싶어합니다. 이런 점에서 T98 전차 영상은 전차 성능 비교 영상 탱크 대결 시뮬레이션 전투 게임 영상 현실 전차 리뷰 같은 형태로도 검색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T98 전차를 설명할 때 자주 언급되는 키워드로는 강력한, 화력 높은 기동성, 첨단 장비 신뢰성 있는 성능 실전 배치, 전략 무기, 현대전 핵심 무기, 미래 지상전, 최강 전차, 군사 기술 방위, 산업 첨단 무기, 세계 최강 전차, 전쟁 역사, 전차 발전 과정 등이 있으며, 한국 시청자들은 이런 키워드를 중심으로 영상을 많이 찾아봅니다. 또한 T98 탱크와 관련된 전차 게임 콘텐츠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월드 오브 탱크, 워선더, 배틀 시뮬레이터 같은 게임에서 T98이 구현되며, 게이머들이 실제 전차 성능과 비교하는 장면도 자주 검색됩니다. 한국에서 T98 탱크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군사력 상징 미래 전쟁 준비 강력한 국가 방위 아이콘으로도 인식되며 다양한 키워드와 함께 노출됩니다. 대표적으로 국방력 강화, 군사 훈련 실사격 장면, 군사 장비 리뷰 탱크, 드론 결합 첨단 무기 기술 전차, 전술 전차, 전략 전차, 전투 장면, 기갑 부대 작전 전차, 기동 훈련 전차, 훈련 영상 전차, 전투력 분석 전차, 다큐멘터리 한국군 전차, 비교 세계 전차, 순위 전차, 베스트 10 전차, 리뷰 채널 전차, 시뮬레이션 전차, 실험 영상 전차 역사, 다큐멘터리, 키워드 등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T-98 탱크는 장갑 두께, 전차 포신 길이, 화력 통제 시스템, 조준 장치, 주행 속도, 포탄 종류, 탄약 적재량, 연료 효율성, 차체 높이, 폭 길이, 무게 등 세부적인 제원과 관련된 검색어로도 많이 연결되며 한국 유튜브에서 전차 애호가들은 이런 세부 사항을 집중